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우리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친구랑 지금 얘기를 하다가 소개팅한 어떤 남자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말도 안 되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실래요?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 친구가 어떤 취업 준비생인 여성분하고 소개팅을 하게 되는데 만나자마자 아니 왜 취업 준비를 하느냐, 그냥 돈 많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면 되지 않냐, 이런 말을 했다네요. 참. 그쵸, 어이없으시죠? 저도 어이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촬영을 하게 됐는데 오늘 좀 인터뷰할 내용은 소개팅에 대해서 처음 번호 교환부터 만남 그리고 연인이 되기까지 저희가 궁금한 게 많아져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여러분도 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 예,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테고 아니신 분도 있을 텐데 저희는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의 솔직하고 담백한 정말 거침없는 그런 궁금증들을 저희가 긁어드릴게요. 어떠세요? 가실까요? 일단 소개팅을 처음 시작할 때 보통 연락처를 주고받고 문자나 전화로 먼저 하잖아요.
네.
그럼 문자가 좋으세요? 아니면 전화가 좋으세요? 어떻게 연락하는 게 좀 좋으시죠?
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있으니까 뭐 카톡이나 문자로 먼저 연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화 통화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.
예. 전화보다는 문자나 그 사람이 이제 좀 얘기를 들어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좀 이 사람 만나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?
어, 그냥 일상적으로 대화를 하면서 뭐 자기 뭐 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다 말을 하잖아요, 평소에.
예. 예.
그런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냥 성격적인 부분도 있고 좀 얼마나 배려심이 있으신지.
어, 아, 배려심이 있는지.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는데 배려심이 엄청 많아요.
네. 네.
근데 막 맞춤법을 너무 틀리는 거예요.
아, 그러면 별로죠. 그러니까 맞춤법이 막 좀 귀여울 정도로 틀리면은 괜찮은데, 네, 너무 막 그러면은, 네.
아, 귀여울 정도까지? 말도 안 되게 틀리거나. 예, 그렇죠. 소개팅을 했는데 나 정말 이 사람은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다. 최악의 좀 꼴불견이 있나요, 혹시?
어, 처음에 딱 처음 만났는데, 대뜸 한번 만나보자고, 사귀어보자고, 처음 만났는데, 네.
예. 아, 처음 만났는데 사귀자. 근데 이제 또 그 남자분 입장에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첫눈에 반해서 그래도요?
그래도, 네. 허세가 진짜 많은, 네, 허세나.
아, 허세남.
진짜 싫어요.
아, 그렇죠. 예, 어떤, 예.
진짜, 막, 그냥, 나 어제 뭐라 그랬지? 막 돈 많은 자랑하고, 좀 뭐 자기 학벌 좋다고, 막,
어,
근데 재수 없었어요.
예,
사귀기까지 만나면
아, 한, 적어도 5번?
예, 어,
소개팅을 하기로 해서 전화 연락처를 교환을 했는데 이제 여자분께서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.
네,
그래서 다음 주는 안 되고 다다음 주에 만나자 했어요.
네.
남자한테. 근데 그 남자는 그 다다음 주까지 기다리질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재촉을 하는 거예요. 그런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별로일 것 같아요.
예,
처음에 여자가 뭐, 미루자고 하는데도 이유가 있을 거니까 그 부분에서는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. 만났어요. 처음 만났어요.
네.
근데 이제 좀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보면 소개팅 비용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처음에는 그냥 각자 더치페이로.
아, 더치페이요?
네.
괜찮으신 분 같네요. 좀 보통 어떤 분들은 <laughs> 무조건 이거 남자가 내야 된다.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.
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. 좀, 개념이,
왜냐면 그분도 저를 평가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서로 예의를 갖춰야 된다고.
어, 아, 소개팅 함에 있어서 남자들한테 이것만큼은 해라. 아니면 이것만큼은 해줬으면 좋겠다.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이제 또 반대로 소개팅 나가는 여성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.
일단 남자분들은
예.
예의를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.
예.
또 너무 여자에 대해서 일일이 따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재지 않고, 예.
네. 네, 그게 다인 것 같고, 여자분들한테는 똑같은 것 같아요.
이제 좀 여성분들에게. 어,
남녀 서로 지켜줘야 될 게.
그쵸. 저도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
네.
예. 문자나 전화로 이제 연락을 하잖아요.
네, 네.
번호를 바꿔서. 그럼 어떤 쪽이 좀 편하세요? 문자나 전화 중에?
아, 아직 얼굴 본 상태가 아니니까 문자 하는 게 편하죠, 전화보다는.
예. 아, 그래서 전화는 좀 부담스럽나요?
네, 부담스럽죠. 얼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목소리 들으면서 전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예. 어, 꼴불견의 사례나 좀, 아, 나 만났는데 정말 별로였다. 이런 경우도 있나요?
경험담도 좋아.
예. 아니면 들은 것도 괜찮고.
어, 처음부터 너무, 그러니까 그냥 뭐 잘난 척을 너무 많이 한다거나, 네.
아, 허세. 어,
아니면 뭐 아는 척을 많이 한다거나, 네.
예, 허세. <laughs> 어,
스킨십을 한다던가 이러면 싫을 것 같아요, 저는.
어떤 남자의 어떤 행동에 어떤 멘트, 말들에
음,
아, 저는 근데 뭐 어떤 멘트 그런 거는 없었고 그냥 보다는 그냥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끌려서.
그러니까 솔직히 처음 본 사람인데 한 6시쯤 만나서 뭐 11시까지 뭐 5시간인데 그렇게 수다를 어색한 거 없이 떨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네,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둘 다 그래서 잘 된 것 같아요.
음, 예. 어, 그쵸. 잘 맞는다는. 그럼 좀 어떤 얘기를 했길래 좀 그런 느낌을 받으셨어요?
그러니까 처음에 만났던 소개팅 했던 사람은 저랑 좀 취미생활도 비슷하고
예. 어,
취미생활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개그 코드도 약간 비슷하고 그래서 이 사람이 뭐 던졌을 때 저도 잘 받아치고 해서 같이 웃고 뭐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고 두 번째 잘 된 사람은 제가 취업 준비생인데 취업을 이미 하신 분이어서 그런 거에 그러니까 뭐 나도 취업할 때 많이 힘들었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둘 다 그러니까 공감대가 있어서 네 그래서 재밌게 잘 만났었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예. 아, 좀, 어, 공감대가 있었군요. 처음 만났는데 사귀자고 했어요. 그러면 좀 어떤,
급한가? 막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.
어, 그게 좀 부담스럽다.
처음부터 그렇게 하면. 네.
어,
제 마음은 표현하되 튕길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래, 일부러.
네.
어, 그렇군요.
그러니까 좋다는 마음은 표현하되 뭘 만나자마자 사귀냐고 그냥 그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아요.
음, 이제 좀 처음 만났잖아요. 그럼 소개팅 비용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냥 딱히 그거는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. 누가 내도?
네. 근데 그러니까 데이트 비용은 뭐 5대 5로 한다고 해도 보통 소개팅 하면은 뭐 남자가 처음에 밥 사고 2차는 여자가 하고 이런 게 좀 정형화돼 있잖아요.
예, 예, 어,
그래서 그렇게 하면 적당할 것 같아요.
어, 뭐 밥을 사는 커피를 산다거나.
네.
그러면은 그 몇 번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몇 번의 만남 후에 이제 연인으로 한번 발전해보자.
아, 그거는 정말 케바케일 것 같은데 한 적어도 세 번 정도는 봐야지 되지 않을까요?
아, 그래도 정말 내가 이 남성이 마음에 든다. 이래도 세 번 정도.
네. 한 두세 번 정도는 소개팅 남들에게는
어, 예, 예,
좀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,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들이대면 안 되겠지만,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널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은 보여주셨으면, 네.
어, 예. <laughs> 성의 표시 정도. 예, 예.
그런 표시는 그런 것도 없으면 그냥 여자 입장에서 아, 소개팅 하고 싶은 마음은 있나 이런 생각 들어서 만나서 정말 괜찮지 않은 이상은 좀, 네.
어,
너무 안 꾸미고 나가지 않으셨으면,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뭐 평소에 화장을 안 하고 다닌다고, 그러니까 뭐 친구 만날 때는 좀 기본적인 화장이라도 좀 <laughs> 하셨으면, 그러니까 뭐 남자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. 얘는 뭐 나 만나는데 너무 노력을 안 했다 이런 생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어,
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, 네, 그 방금 말씀하신 대로 돈을 뭐 안 쓰든 쓰든 그거는 뭐 개인 사정에 따라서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쓰려는 노력 정도는 보였으면은 좋겠어요.
음, 예.
물론 쓰면 당연히 좋겠고.
서로간 그래도 지킬 건 지켜가면서 성의 표시 정도.
네, 네. 가끔가다 뭐 진짜 저도 주변에는 그런 사람 없는데 건너 건너 들으면 지갑도 안 가지고 가는 여자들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는 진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예.
소개팅 하기 전에 막 이것저것 조건 너무 안 따졌으면 좋겠어요.
조건도 안 따지고, 먼저 이렇게 좀 잘,
네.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이거는 네, 남자든 여자든 조건은 많이 안 따졌으면 만나봐서 다른 경우가 많으니까.
남자든 여자든. 음.